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수학 익힘책 오십이에서 오십삼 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사 단원 약분과 통분의 마지막 수학 익힘책이네요. 자, 계산을 잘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돼 있죠. 자, 이거 너무 쉽죠? 자, 영 점 일은 십분의 일이고 영 점 이는 십분의 이. 십분의 삼은 어떻게 한다 했어요? 영 점 삼. 자, 이거 이제 바꿀 수 있어야지. 그 다음 여기는 뭐가 돼? 십분의 사가 되고 영 점 사. 영 점 오는 어떻게 돼? 수 첫째 자리니까 분모 십이고 오로 바뀌고 십분의 오가 되겠죠? 십분의 육은 영 점 육. 십분의 칠. 자, 이제 생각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나와야 돼. 영 점 영 점 팔. 그 다음에 십분의 구는 영 점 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 번 분모를, 분수를 분모가 십인 분수로 고치래요. 그래야지만 반드시 뭐가 되니까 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분모가 십, 백, 천이어야지만 소수로 표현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이분의 일은 분모를 십으로 바꾸려면 몇을 곱해줘야 돼? 오를 곱해줘야 돼. 까먹지 말고 분자에도 오를 곱해줘야 돼요. 그러면 오, 이, 십, 오, 일은 오. 그러니까 얼마야? 영 점 오 이렇게. 됐죠? 오분의 삼 분모를 십으로 바꾸려면 곱하기 이, 똑같이 분자에도 곱하기 이. 십분의 육. 십분의 육은 얼마야? 영 점 육 이렇게. 쉽죠? 삼 번 삼십분의 이십일과 사십분의 삼십이의 크기를 비교하려고 한다. 물음에 답하세요. 두 분수를 약분하여 크기를 비교해보세요. 약분을 하면서 동시에 분모를 같게 해주면 좋겠다. 무조건 기약분수가 아니겠죠. 자, 물론 통분을 할 수 있죠. 통분. 근데 이 통분의 과정이 무조건 곱셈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약분을 해서라도 분모를 같게 해주면 된다. 그냥 분모만 같게 해주면 통분인 거예요, 결국에는. 그쵸? 그럼 삼십을 분모가 같게 약분을 해보면 몇으로 나눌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분모를 딱 보니까 십으로 만들 수가 있네. 나누기 삼, 나누기 삼을 하면 얘는 십분의 칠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나누기 사, 나누기 사를 하면 십분의 팔이 됩니다. 선생님, 전 그냥 이렇게 할 건데요. 삼십분의 이십일, 뭐 사십분의 삼십이. 선생님, 저는 얘를 각각 약분해서 그냥 할래요. 삼으로 하면 얘는 십이고 삼, 칠에 이십일. 맞아요. 그 다음에 얘는 사, 일은 사. 아, 사로 약분하면, 아, 잘못 썼네요.
사로 약분하면 얘는 십이고요. 사, 팔에 삼십이. 어, 이렇게 바로 나와버리죠. 분모만 같으면 되죠. 크기 비교만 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무조건 기약분수만이 좋은 건 아니다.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판단을 잘 해줘야 돼. 상황에 맞추는 판단. 그게 수학 공부를 또 잘하는 팁이야. 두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세요라고 했으니까 아까 뭐 십분의 칠, 십분의 팔이었으니까 영 점 칠, 영 점 팔. 누가 더 커? 영 점 팔이 더 커. 결국 그러니까 사십분의 삼십이가 더 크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사 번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이런 부등호 표시를 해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라고 했죠. 일 번 어쨌든 분수로 통일을 하건, 두 번째 뭘로 통일을 해? 소수로 통일을 하건, 방법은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야. 자, 여러분이 선택을 하는데 이 선택을 할 때 반드시 잘 상황을 판단한다. 그래서 내가 더 간단한 경우에 로 통일을 해주는 게 좋겠죠. 오분의 삼, 영 점 육이네요. 선생님은 딱 보니까 오분의 삼을 소수로 바꿀래. 왜? 이건 쉽잖아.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십분의 육이네. 그러면 영 점 육이니까. 이게 훨씬 빠르지? 그러면 선생님은 같다. 이렇게. 왜? 영 점 육을 바꾸려니까 또 십분의 육이고 통분해야 되고 이러니까. 그런 건 자기가 상황에 맞춰서 판단하는 거란 말이야. 두 번째, 이분의 이와 사, 이와 사분의 삼, 이 점 칠삼이 있네요. 크기 비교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즉 여기 자연수 부분 이가 있고 얘도 자연수 부분 이가 있어. 얘네들 뭐 하면 돼? 상관없어. 똑같이 있는 거니까. 즉 얘는 사분의 삼하고 영 점 칠삼의 크기를 비교해주면 돼. 마찬가지로 선생님은 사분의 삼을 소수로 바꿀래. 왜? 여기서 주어지는 숫자들은 보통 <clears throat> 분모를 십이나 백으로 바꿀 수 있는 애들이야. 사는 우리 공부했지. 얼마? 이십오 곱하면 백이 된다고. 그러면 백분의 아까 삼 곱하기 이십오도 칠십오라는 거 알고 있어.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소수가 영 점 칠오. 왜 영 점 칠오가 되는지는 수학 시간에 계속 알려드렸죠. 그러니까 누가 더 큰 거야? 사분의 삼, 이쪽 이와 사분의 삼이 이 점 칠삼보다는 크다. 크기 비교만 알면 되잖아요. 세 번째 거 영 점 이칠 오분의 이. 얘는 일부러 그냥 얘를 소수로 바꿔서, 아, 분수로 바꿔서 해볼게요. 영 점 이칠은 어떻게 하는데 소수점이 두 자리니까 분모가 몇이야? 백이 되고 그대로 숫자 쓴다 했지. 이십칠. 그 다음에 오분의 이. <clears throat> 통분하면 되겠죠. 통분하려고 봤더니 오를 분모를 이십을 곱하고 얘를 이십을 곱하면 얼마야? 백분의 사십이 되네. 그 다음에 크기 비교하면 되니까 정답은 요쪽이 더 크다.
자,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이 판단하시고 두 가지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오 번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여 큰 수부터 차례대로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이거 딱 보자마자 크기 비교가 먼저 딱 계산하기 전에도 되는데 일과 사분의 일, 일 점 삼은 이 앞에 이미 자연수 부분이 있지. 그러니까 나머지 애들보단 무조건 크겠지. 얘 둘을 비교하면 되겠지. 맞아요. 누가 더 큰지 자연수 부분 버리고 사분의 일하고 영 점 삼의 크기를 비교하면 돼요. 그럼 이때 영 점 삼, 사분의 일 곱하기 얘는 이십오 하면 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백분의 이십오가 되니까 얘는 얼마야? 영 점 이오야. 영 점 이오, 영 점 삼 누가 더 커? 영 점 삼이 더 크니까 이쪽이 더 크겠네. 큰 수부터 쓰라 했으니까 일 점 삼이 제일 크지. 그 다음은 일과 사분의 일. 그 다음에 비교하는 게 누구야? 영 점 구랑 오분의 사를 비교하면 돼. 여기를 바꿀래? 나는 곱하기 이를 해서 십분의 팔. 영 점 팔이니까 그 다음 큰 건 영 점 구, 오분의 사 이렇게. 이거 답 쓸 때 주의할 게 뭐야? 원래의 모습을 적는 게 아니야. 아, 원래의 모습을 적어야지. 바꾼 값을 적으면 안 돼. 원래의 모습을 적어줘야 돼. 육 번 수카드 네 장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두 장을 뽑아서 진분수를 만들려고 한다. 진분수 뭔지 기억나? 진분수는 분모가 분자보다 큰 거를 진분수라 그래. 예를 들면 진분수 뭐야? 오분의 일, 오분의 이, 오분의 삼, 오분의 사 이런 것들. 그러면 오분의 오, 오분의 육, 오분의 칠 이런 애들은 뭐라고 불렀어? 가분수라고 불렀지. 기억나? 됐지? 자, 그러면 얘는 몇 개가 있을지 생각해봐. 진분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분모가 커야 돼. 이는 절대 될 수가 없지. 첫 번째 건 뭐가 있어? 사분의 이가 있어. 맞지? 사분의 이가 있어. 그 다음 것들 사는 근데 이밖에 못 만들지. 오도 돼. 오는 뭘 만들 수 있어? 오분의 이와 오분의 사라고 했지. 근데 여기서 조건이 뭐야? 가장 큰 수를 소수로 하라 했으니까 일단 오분의 사, 오분의 이 봤을 때 오분의 이는 오분의 사보다 작으니까 얘는 지우면 되지. 얘는 일단 비교할 필요가 없는 애야. 맞지? 응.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가 돼 있을 수 있어? 팔분의 이, 팔분의 사, 팔분의 오야. 근데 아까 마찬가지로 가장 큰 것만 찾으면 되니까 얘하고 얘는 없애버리면 되지. 그치? 그러면 팔분의 오 이렇게. 후보는 세 개야.
그지? 근데 여기서 감각이 바로 딱 오지. 오분의 사, 팔분의 오는 절반, 이분의 일. 얘가 이분의 일이잖아요. 얘를 넘어가는 숫자니까 얘도 제외. 작은 숫자겠지. 감각이 오지. 그러면 오분의 사와 팔분의 오 중에서 누가 더 클까? 음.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둘이 통분을 해볼까? 그러면 하나만 찾으면 되잖아요. 팔, 팔 이러면 팔, 오, 사십분의 팔, 사, 삼십이. 여기다가 오를 곱하고 여기다 오를 곱하니까 사십분의 이십오가 되네. 누가 더 큰 거야? 오분의 사. 그럼 오분의 사를 소수로만 나타내면 되네요. 곱하기 이 곱하기 하면 십분의 팔. 답은 얼마야? 영 점 팔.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공부하는 암호는 오늘의 암호 <clears throat> 되겠습니다. 오늘의 암호는 현대자동차 공장이 엄청 크게 있었다고 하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공업도시 울산광역시의 울산을